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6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자, 명명품 태극문입니다. 중투복색화 태극문인데요. 태극문 같은 경우는 전북 고창이 산지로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주금색을 바탕으로 가장자리에 진녹의 테두리를 진하게 두르고 있고 삼각피기에 부판이 단정한 자태를 보이는 중투복색화로 무지에 입은 중엽의 중수엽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중투복색화 태극문. 자, 우리나라 또 중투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하나인 이 태극문 같은 경우도 인기 품종 중 하나인데요. 본 태극문은 전진촉 포함해서 두 촉짜리고요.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16cm에 폭이 약 0.9 전후가 나오는 중투복색화 태극문 1번이었습니다. 태극문 뿌리입니다. 전진촉 포함 두 촉짜리 태극문 뿌리입니다. 이쪽에 자마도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명품의 주금화 삼다도는 진도가 산지로 김상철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끝이 둥근 타원형의 후육질로 화형이 풍만한 화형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한국 난대전 특별상을 수상하기도 한 그런 품종으로 우수한 품종임이 입증이 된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전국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의 이력이 있을 정도의 그런 좋은 품종인데요. 자, 삼다도, 본 삼다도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가 있고요. 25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전진촉, 자, 신화포함 두 촉짜리 삼다도 작이 꽤 좋은 편이고요. 이 전진촉 같은 경우도 입장이 벌써 1, 2, 3, 4, 5, 6 거의 뭐 한 6입장 정도가 됩니다. 자, 모촉도 둘, 넷, 다섯 입장 그 정도가 되는데요. 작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여기서 뭐 세력 받으면은 금방 촉수가 불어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작 좋은, 세력이 좋은 주금화 삼다도 두 촉에 자마 두 개 2번이었습니다. 삼다도 뿌리입니다. 전진촉 포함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삼다도 뿌리입니다. 자, 원판 중투화, 자, 편말에 원판 중투화라고 되어 있고요. 꽃 사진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원판 중투화로 제가 구입을 했었던 품종이고요. 분이 두 개가 있어서 지금 한 분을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자, 원판의 중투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전진촉입니다. 그리고 20cm에 0.7 전후가 나오는 무명 원판 중투화 전진촉 두 촉짜리, 꽃 사진이 없어서 그냥 가격은 저렴하게 등재를 하겠고요. 저도 한 분이 더 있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배양하고 있습니다. 자, 두 분이라 한 분을 여기에 등재를 하게 되는데요. 원판에 중투화가 핀다는 아주 이쁜 중투화를 피게 된다는 그런 개체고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자, 원판, 무명의 원판 중투화 3번이었습니다. 무명 원판 중투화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원판 중투화 뿌리입니다. 무명 서호반입니다. 잎장마다 서호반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지금 서호반이 한 촉에 신화가 하나 아주 맑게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신화가 지금 여기 있고요. 아주 깨끗한 신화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쁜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는 무명 서호반. 잎장마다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역시 이것도 몇 촉 두면은 여배로도 상당히 이쁠 걸로 보여지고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홍화반처럼 서호반의 무늬가 잎 전체에 고르게 잘 퍼져 있고요. 자, 여배로도 이쁘고 꽃도 기대를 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서호반. 자, 잎장 이쪽 하나는 일엽이죠. 이쪽에 살짝 이렇게 뜯긴 자국이 하나 있고요. 자, 배양하는 데는 뭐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고요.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쁜 서호반 무늬를 가지고 있고 꽃도 기대가 되는 서호반, 한쪽에 신화 하나, 20에 0.6 전후가 나오는 서호반 4번이었습니다. 서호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서호반 뿌리입니다. 맑은 서반입니다. 아주 깨끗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맑은 서반, 상당히 꽃이 기대가 되는 그런 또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역시 중수엽의 입장도 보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맑은 서반, 세 촉짜리고요. 15cm에 0.67 정도가 나옵니다. 이것도 뭐 여배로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깔끔하면서도 중수엽의 모습으로 관상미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깔끔한 맑은 서반, 신화가 아주 이쁘게 멋지게 나오고 있고요. 꽃은 둘째라도 여배로도 상당히 이쁜 서반은 세 촉짜리고요. 5번이었습니다. 서반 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서반 뿌리입니다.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또 이쁜 개체인데요. 짱짱한 엽성을 보여주고 있고 백록처럼 짤막한 그런 잎에 은은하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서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 화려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서반은 맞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엽성도 상당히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 거의 뭐 단엽성의 입변 서반이고요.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아직은 꽃은 보지를 못했고요. 자, 입변 서반, 단단한 엽성의 입변 서반입니다. 촉수가 약 신화까지 해서 5촉이나 됩니다. 사이즈는 10cm에 0.7 전후가 나오고요. 뭐 화려한 서반은 아니지만 단단한 엽성의 단엽성의 잎을 가지고 있고 은은하게 들어있는 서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한번 꽃도 기대를 하면서 한번 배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입변 서반 5촉짜리 6번이었습니다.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5촉짜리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개체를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